오월 이십일일 금요일 김유정의 톡톡동해안입니다. 만화를 원작으로 한 드라마 지금 우리 학교는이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모았는데요. 포항시립도서관이 지금 우리 학교는의 주동근 작가와 함께하는 이천이십이 포항 만화축제를 내일과 모레 개최합니다. 작가와의 만남을 비롯해 만화와 관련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마련된다고 하는데요. 포항시립도서관 이예민 사서와 자세히 알아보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선 이 포항 만화축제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주세요.
아, 네. 어, 포항 만화축제는 저희 포은중앙도서관에서 이천십육 년부터 진행하고 있는 축제인데요.
예.
어, 포은중앙도서관의 특성화 자료가 만화거든요. 그래서 어, 도서관이, 도서관이 좀 이제 정적인 공간이라는 어떤 이런 이미지에서 조금 탈출하고 또 전 세대가 공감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이 뭐가 있을까? 근데 또 책이었으면 좋겠다. 근데 또 만화가 저희가 특성화 자료다 보니까 그렇게 그런 만화 축제를 도서관이라는 공간에서 한번 해보자 해서 네, 그렇게 진행을 하게 된 행사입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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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매년 이렇게 열리다 보니까 이 시기가 되면은 이 만화축제를 기다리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네.
보니까 올해는 주제가 지금 우리 도서관은인데 이게 어떤 의미를 담고 있나요?
어, 저희가 이제 그 지금 우리 학교는이라는 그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끈 네, 거기 웹툰에서 좀 착안을 해서 내용을 보면은 좀비를 피해서 이제 이 친구들이 희망을 찾아가는 어떤 여정을 그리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우리의 삶도 약간 뭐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이제 탈피해서 뭔가 희망적인 삶을 좀 찾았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메시지를 좀 담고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예. 뭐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우리 학교는이 국내는 물론이고 또 세계적으로도 인기를 끌고 있는데 이 원작자인 주동근 작가와의 만남이 참 기대가 되네요.
네네. 어, 주동근 작가님한테 이제 궁금하신 거나 뭐 또 뭐 웹툰 작가가 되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꼭 오셔서 그런 어떤 관련된 질문도 할 수 있고 또 뭐 이렇게 질문 뭐 당첨되신 분들은 또 이렇게 또 사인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 많이 오셔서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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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동근 작가와의 만남은 언제 이루어지나요?
어, 주동근 작가님은 저희 내일 오후 두 시에 어울마루라는 강당이 있는데요.
예. 예.
네, 그곳에서 진행이 됩니다.
뭐 사전에 예약을 하거나 이런 뭐 건 필요 없나요?
사전 저희 포항시립도서관 홈페이지 문화행사 신청 코너에서 사전 신청을 하실 수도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여의치 않으신 분들은 현장에 오셔서 직접 예, 선착순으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또 주동근 작가 외에는 어떤 뭐 만화 작가를 만날 수 있을까요?
어, 이십이일 일요일에 또 두 분이 더 오시는데요.
예.
어, 오전 열 시 반에는 같은 장소에서 그 Again My Life라고 현재, 어, 공중파에서 드라마로 방영이 되고 있는데 선영민 작가님이 오시고요.
음. 예.
그리고 이십이일 오후 두 시에는 우리 작가님, 그 칼 가는 소녀, 예, 우리 작가님도 예, 오십니다.
예. 그러니까 토요일은 주동근 작가와의 만남의 시간이 있고 다음 날인 일요일에는 선용민 작가와 우리 작가와의 만남의 시간이 준비되어 있는 거네요.
네.
어, 그리고 또 보니까 이 좀비와 관련된 방탈출 게임이 진행된다고 하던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포은중앙도서관은 만화축제 이틀 동안에는 이제 휴관에 들어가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어, 시민분들이 뭔가 도서관에서 그동안 해보지 못한 어떤 재밌는 이벤트를 즐겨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착안이 됐고, 그리고 이제 좀비가 또 출몰을 하니까 두 개를 한번 엮어보자 해서 이제 생각을 하다가 도서관 자료실 탈출 게임이라고 해서 도서관 런이라는 프로그램을 준비를 했는데요.
예. <laughs> 예. 예.
어, 이 도서관 이용 방법을 좀 숙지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좀 수월하게 탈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자료실 안에 있는 힌트들을 보고 이제 미션을 수행하셔가지고 제 마지막에 이제 비밀번호를 풀어서 도서관 자료실을 탈출하시는 건데, 만약에 사십오 분이라는 제한 시간 안에 탈출을 못하시면은 좀비의 추격을 받게 됩니다.
음. 예. <laughs> 그럼 제한 시간이 사십오 분인 거네요?
네. 네네.
이게 좀 어렵진 않을까요?
지금 저희가 어, 도서관 내에 다른 사서분들을 대상으로 <laughs> 어, 시험을 해보고 있는데 조금 어려워들 하시더라고요.
네. 음. 네. 오.
네, 그래서 참여하시는 분들은 자료실 안에 곳곳에 이렇게 붙어있는 뭐 이용 안내라던가 이런 거를 좀 자세히 보시는 게 힌트 아닌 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도서관 이용 안내를 숙지하면 좀 탈출하기 쉽다라는 힌트를 주신 거죠?
네. 네네.
네. 그러면 또 어떤 체험 프로그램들이 마련되나요?
어, 뭐 만화, 웹툰, 캐리커처, 어, 캐릭터 관련된 그런 체험 프로그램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예.
어, 캐리커처 작가님들이 이제 오셔서 캐리커처 직접 이제 그려주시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어, 페이스 페인팅, 그러니까 좀비로 변신을 또 해보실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어, 캐릭터 보석 십자수라고 해서 이제 보석 십자수로 캐릭터를 이렇게 만들어보고, 또 솝 클레이라고 해서 그 비누 지점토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걸로 또 캐릭터를 만들어 보실 수 있고, 또 에이알 체험이라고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내가 그린 그림을 이렇게 스캔을 하면은 움직이는, 네, 그림이 또 되거든요.
네. 음. 예.
그래서 그것도 체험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 웹툰 창작실이 또 있는데, 거기에는 이제 직접 그 웹툰 작가님들이 사용하시는 태블릿 피씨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 사용 방법을 인지하고 또 거기에서 직접 캐릭터를 만들어서 스티커까지 만들어보는 그런 체험 프로그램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네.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뭐 이런 프로그램들은 그럼 무료로 진행이 되나요?
네.
어, 일부는 무료로 진행이 되고요. 대다수의 프로그램은 캐릭터 보석 십자수랑 캐릭터 소클레이는 어, 재료비를 받게 될 예정입니다.
예. 그렇군요.
네.
뭐 이렇게 굉장히 흥미로운 프로그램들 많이 소개해 주셨는데 이런 프로그램들을 그러면 미리 예약을 해야지만 참여를 할 수 있는지 참여 방법을 좀 안내해 주시죠.
어, 네, 저희가 어, 오월 십칠일 화요일에 이제 사전 신청을 오픈을 했었는데 당일에 이미 이게 신청 마감이 되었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아쉽지만 이제 현장에, 물론 그렇다고 참여를 아예 못 하시는 건 아니고 현장에 오셔서 예, 선착순으로 신청하셔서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네, 걱정하지 마시고 현장에 오시면 <laughs> 되겠습니다.
예. 음. <laughs> 예. 이 포항 만화축제가 열리는 동안은 정말 조용하기만 한 도서관이 아주 활기를 띨 것 같은데요. 많은 분들 참여해 달라고 또 전할 말씀 있다면 해주시죠.
네, 어, 진짜 도서관에는 뭐 조금만 소리를 내도 이렇게 좀 조용히 해달라는 어떤 그런 멘트들을 들을 수밖에 없는 공간인데 만화축제 때는 절대 그런 걱정 없이 정말 <laughs> 뭐 놀이터에서 놀듯이 재미나게 모든 걸 즐겨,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음. 예. <laughs>
그리고 참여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 뭐 어느 연령대건 다 참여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전 세대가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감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포항 만화축제 소식이었습니다. 포항시립도서관 이예민 사서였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